셋째 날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의 노래, 우주적 대쟁투의 구도, 할 수 있는 모든 일, 그리고 판단해 줄 것을 요청한다 라고 하는 어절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셋째 날의 내용들을 엮어보면 대쟁투 구도 속에서 하나님이 그 구원을 어떻게 행하셨는지 판단해 보라고 하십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방법으로 우주의 대쟁투 중에서도 당신의 사랑과 의를 나타내셨습니다. 그럼에도 어떤 이들은 하나님께서 악을 예방하거나 제거하기 위해서 그보다 더 많은 일을 하셨어야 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당신과 인류 사이의 사랑의 관계를 최대한 이루는데 필수적인 요소인 자유의지를 존중하시는 우주적인 대쟁투의 구도 속에서 활동하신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즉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심으로서만 해결될 수 있는 당신의 성품을 둘러싼 우주적 대쟁투에서 도덕적인 제약을 받으시거나 혹은 교전 수칙 내에서 행동하시는 것입니다. 가운데 부분에 이사야서 오 장을 읽으라고 하는데요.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음이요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이사야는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에 대한 노래를 합니다. 포도원 주인은 당연히 하나님이시고 포도원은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이 비유에 함축된 의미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더 넓게 확장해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이 구절에 따르면 포도원 주인인 하나님은 포도원이 번성하도록 가능한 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셨습니다. 좋은 포도를 맺어야 했지만 포도원은 들포도, 어떤 번역본에서는 쓸모없는 포도라고까지 한 볼품없는 열매를 맺었습니다. 히브리 성경책 원어에는 악취나는 열매라는 의미까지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포도원에 썩은 포도가 달리다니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이 비유는 시대를 이어오면서 지금의 교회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비유일 듯 합니다. 마지막 부분에서는요, 이사야서 오 장 삼 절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장면을 바꾸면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그분과 포도원 사이에 대해서 판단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지십니다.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으면 어찌 됨인고? 그분께서 무엇을 더하실 수 있었을까요? 곧이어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아, 내가 한 일이 어떠하였느냐라며 백성들에게 판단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신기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찌 이러한 판단을 인간에게 구하시는 것입니까? 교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그대를 사랑하신다. 그분은 그대가 어려운 처지에 빠질 때 도움받을 수 있는 충분한 준비를 갖추어 놓지 않으셨는가? 그분께서 말씀하신다. 무엇을 더할 것이 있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힘은 어찌 됨인고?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교회에 베푸신 꾸준한 보호 후에 맺도록 요구하시는 열매는 믿음, 인내, 사랑, 오래 참음, 하늘의 마음가짐, 온유 등이다. 이것은 햇빛 속에서는 물론이요 폭풍, 구름, 흑암 속에서 익은 열매의 성의이다. 셋째 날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나의 사랑하는 자의 노래였는데요. 그 제목에 따른 여러 이야기의 주제는 교전 수칙을 지켜가면서 최선을 다하신 하나님, 근데 그분이 받으신 싹은 어떠하랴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세 이야기 중에서 첫 번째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자유의지를 허락하시는 가운데 그리고 교전 수칙 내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셔야만 했다 하는 것이고, 포도원 주인으로서의 좋은 열매 위에 최선을 다해서 포도밭을 일구었다. 하나님도 동일하게 세상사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일구셨다. 마지막으로 사리 판단을 해봐라. 썩은 열매를 맺다니 무엇을 더 했어야 했으리요? 라고 하나님께서 질문하고 계신다. 여쭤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누구에게도 최선을 다하시는 것이 여전히 지금도 통하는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요? 우리 자신의 자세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넷째.